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건축! 미술 건축평론계 은둔 최강자 노성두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더 이상 은둔 아니고 그냥 최강자로 점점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건 느껴지십니까?
더 이상 잠수 타지 않겠습니다.
<laughs> 박사님만의 팬층이 따로 형성됐어요. 묘하게 터진다 웃음이.
말이 좀 굼떠서 남들보다 한 박자 쉬어갑니다. 허실실 뭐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자, 오늘은 어디를 갑니까?
오늘은 그 기둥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모난 기둥도 있고 동그란 기둥도 있잖아요.
예.
그 동그란 기둥이 참, 나무 기둥 같은 경우는 나무 딱 잘라서 세우면 되는데 돌 기둥을 동그랗게 다듬으려면 꽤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예.
그 선반처럼 양쪽에 이 고정시키고 돌려서 깎아낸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이제 반듯해지니까. 판테온 같은 경우 12m가 넘는 그런 것도 다 돌려서 깎았단 말이에요. 그 돈 많이 들지 않겠어요? 왜 굳이 그렇게 돈을 들여서 깎았나 그런 의구심도 들고요. 서대문 로타리에서 이제 북쪽으로 가다 보면 독립문이 있는데 독립문도 자세히 보니까 거기 원주가 박혀 있더라고요.
예.
전체적으로 잘 안 어울리는데 그거를 왜 굳이 박았나 싶기도 하고, 이 기둥이란 게 알베르티 표현에 의하면 이제 건축물이 보석이랍니다. 보석.
건축물의 보석이다.
그래서 그게 딱 있어야지 뭔가 이제 빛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문에도 그거를 박아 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
나중에 한번 보세요. 엄청 안 어울려요. 기둥이 이제 천장이나 이 지붕 무게, 그 이제 밑에 안 받쳐주면 천장이 이제 깔아앉으니까, 그죠?
그러니까요.
그런 이유로 세우곤 하는데, 살림집 같은 경우는 굳이 둥근 기둥을 세우겠어요? 종교 건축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리스 신전 같은 걸 보면 이제 이 벽체 바깥으로 기둥을 이제 둘러 세우잖아요.
예.
그러니까 굳이 없어도 되는 거를 돈 많이 들여서 멋있게 보이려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르네상스, 바로크 그런 교회 건축 같은 거 보면 기둥들을 또 정면부에다 많이 장식적으로 박아놓고, 루브르 박물관 북쪽 그 샤크 베로가 건축한 거기 기둥들 엄청 들어요.
예.
덕수궁 석조전 이런 기둥 보세요. 그 기둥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걸 굳이 많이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돈 들여가지고. 근데 이제 기둥도 기둥이지만 이 기둥 그 머리 장식, 기둥머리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특히 이제 곰브리치가 잘 모르고 틀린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를
아, 오늘도 곰브리치 가는구나.
한두 마디 지적을
한두 마디. <laughs>
그래도 되겠죠, 그죠?
자, 곰브리치 한두 마디 지적하는 시간으로. 아, 저도 이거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배웠거든요. 도리아, 이오니아, 코린트. 외워가지고 제가 배낭여행 갈 때 기억이 나는 게
시험 문제 나오고 그랬어요.
맞습니다. 순서. 도리아가 발전해서 이오니아가 됐고 이오니아가 발전해서 코린트가 됐다. 도리아는 단순하고 이오니아는 대가리에 양머리 <laughs> 양쪽으로 이파리 얹으면 코린트. 이렇게 제가 딱 외우고 갔거든요.
제가 설명하려고 미리 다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배웠는데 제가 배낭여행을 가가지고 한 가지 의문이 그때 생겼는데 뭐냐면 이오니아는 터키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터키. 그다음에 코린트는 고등학교 때 코린트 코린트 배웠는데 알고 보니까 고린도서, 그 고린도예요. 그래서 제가 배낭여행 다니다가 이게 뭐가 안 맞는 것 같다 생각했던 게 아니 그러면 터키로 갔다가 아테네 바로 옆에 있는데 고린도는 다시 수입돼가지고 다시 발전했다는 건가? 순서가? 뭐가 안 맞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서 잊어버렸죠. 아무도 설명 안 해주길래.
맞습니다. <laughs> 이거 제가 어디서부터 지금 건드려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막 좀 산만하게 전개되는 것 같아요.
<laughs> 산만하게 적게 제 지식의 전부를 일단 토해놓고.
<laughs> 일단 아주 좋은 지적이셔요. 그거는 당연히 가질 수 있는 의문이고요.
네. 그러니까 아테네 있다가 터키 갔다가 다시 그리스로 돌아와서 이 순서대로 발전했다는 게 잘 이해가 안 갔거든요. 배낭여행 다니다 보니까 거기 이오니아가 터키 서해안에 있는 지역이더라고요. 거기 뭐 이즈미르 이런 도시, 에피소스 이런 거 있고. 이게 뭐 어떻게 이렇게 왔다 갔다 했나? <laughs> 교통이 불편했을 텐데. 그리고 말았는데 제가 30년 만에 이걸 다시 만나네요. 자, 산만했습니다.
일단 <laughs> 아니요, 좋습니다.
<laughs>
저한테 막 영감을 주는 그런 발언이셨어요.
이거 전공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더라고.
맞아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질문이에요.
처음 들어. <laughs>
일단 그 용어부터 좀 보면 우리가 책에 보면 이제 항상 도리아식 이렇게 되는데 그 도리아라고 하면 안 되고요.
예, 용어부터. 예. 예.
도리스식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도리스식,
도리스. 아, 이거 좋아. 이 양식 세 가지는 웬만한 사람은 다 중고등학교 때 배웠거든요. 이거 아는 척하기 딱 좋습니다, 이거.
도리스인, 이오니아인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그런데 형용사형으로 이제 Dorian, N자 빼고 도리아식 뭐 이렇게 이제 이상하게 용어가 굳어져서 N만 빼고
아. 예. 아.
<laughs> N만 빼고.
도리스식이라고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도리스 씨.
그 다음에 왜 터키에 왔다가 그리스에 왔다가 왔다 갔다 하느냐?
예.
사실 이제 이오니아라는 그 지역 명칭, 그 개념에 대해서 지금도 많이 싸우고 있어요.
예.
정의도 이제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오니아라고 하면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오늘날 이제 터키 서안 지역, 거기에 이제 부속된 그 도서 지역, 뭐 이쪽을 이제 이오니아라고 통칭을 하는데, 옛날에 그리스가 먹고 살기 힘드니까 식민지를 많이 개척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가령 이제 밀레토스, 탈레스의 고향 밀레토스 이런 데는 아테네가 모시였어요. 모시, 어머니 모시고 거기 이 식민지를 이제 건설을 한 거죠.
예.
남부 이탈리아, 시칠리아 이쪽서부터 뭐 마르세유도 마찬가지고요. 마살리아 또는 마실리아. 그리스어하고 라틴어하고 틀려요. 마살리아, 마실리아. 지금 마르세유인데 그쪽에 이렇게 동서쪽으로 전부 식민지들을 많이 개척을 했는데, 그 터키 서안 지역의 식민지들이 이제 운집해 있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그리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이제 그 페르시아에 복속되기도 하고 또 사트라, 태후라고 그러죠.
음.
일종의 그 자치령이긴 하지만 그리스인들이 사는, 그다음 그리스인이 통치하는, 그렇지만 통치자의 지위가 페르시아의 그 태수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어.
이게 사실은 페르시아 전쟁도 우리가 델로스 동맹 뭐 그 이전에 다리우스 2세하고 크세르크세스 그 1, 2차 페르시아 전쟁 그 발발 원인이 그거예요.
어.
이오니아 반란이요. 이오니아 반란.
어. 워낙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속주인데 지들끼리 살다 보니까 반란을 일으킨 거군요.
밀레토 또 이제 협조하기도 하고 또 전쟁 대리를 해라. 밀레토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쟁 나갔다가 지고 오니까 혼날까봐 야 이러면 한번 뒤엎자 해가지고 이제 반란을 일으키고, 그게 이제 이오니아 반란의 시초였었죠. 어쨌든 이제 그런
변방 속주. 예.
그러니까 터키에 갔다가 뭐 그리스에 갔다가 하는 것은 아니고 전부 이제 그리스의 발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멀리 변방에 있던 것이 중앙으로 오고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다.
예, 그렇죠. 그쪽이 이제 이 물자도 풍부하고 먹을 것도 많고 또 이 인구도 많고 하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게 막 튀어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일단 그 삼양식,
그래서 일단 제 상상력은 별 의미가 없는 것으로 지금 바로 정리가 되어버렸는데. <laughs>
근데 일단 코린토스 식이 제일 마지막에 나중에 이제 나온 걸로 돼 있잖아요.
예. 시기적으로. 예.
근데 이제 곰브리치 책을 읽다 보니까 서양 미술사 그 많이 팔린 책 있잖아요.
예. 건물이지. 예. 서양미술사. 이거 엄청 많이 팔리고 저희 시간에 몇 번이나 지금 보냈죠. 예.
서양 미술사 108쪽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108쪽 중간 부분에 코린토스 기둥머리가 주두가 기원전 4세기 초의 발명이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예요.
4세기죠.
근데 이 사람은 원래 이제 고고학 이쪽으로 공부를 안 한 사람이에요. 논문을 한 편도 안 썼는데 뭘 공부를 했겠어요, 그죠? 이 <laughs> 4세기,
어디서 주워 들은 거지, 이 사람 다? <laughs> 곰브리치.
남의 책 읽고, 그러니까, 예, cross-checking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막 내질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Story of Art인데, 미술 이야기 아니야. 미술 이야기.
예.
애들이 읽고 막 청소년들이 읽고 막 그런 그냥 대중교양서 여행 가기 전에 한번 읽고 뭐 이런 책으로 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근데 우리가 그걸 너무 귀중하게 교본처럼 지금 받들고 있는 거구나.
이게 우리는 많이 팔린 책은 이게 모범 답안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서양 미술사의 대두죠, 대두.
금과 옥조처럼 그렇게
맞습니다. 웬만하면 다 곰브리치 거론하거든요.
아놀드 하우저라고 있잖아요. 아놀드 하우저가 쓴 이 문학과 예술의 사회사 뭐 이런 책이 있어요.
예.
그 책이 우리나라도 엄청나게 팔렸다고 그러더라고요. 막 사람들이 막 읽고 시험 문제 내고 뭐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논문 쓰고 이제 그걸 주위에다 넣었더니 조교가 빨간 색연필로 막 쫙쫙 꺼놓은 거예요.
아, 공부하던 시절에,
다음부터 왜 이런 걸 읽고 앉았냐. <laughs> 그거는 뭐 주장도 아니고 뭐 주장이면 이제 그 근거도 이제 캐고 또 비교도 하고 할 텐데 그냥 이제 써놓은 글인데다가 워낙 정치적 이념적 이제 색깔을 가지고 싹 발라버린 그런 책이에요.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도 많이 팔려요. 그 책이. 이미 사망한 지 오래된 책인데. 그 곰브리치 서양 미술사도 이것도 참
독일에서는 아예 1980년대 사망했는데 잘 팔리고 있는 책이다.
지금도 이제 인문 베스트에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지적을 하는 건데, 예, 코린토스 기둥머리가 4세기 초에 발명을 딱 써놓은 거예요, 이 양반이.
아, 첫 줄부터 딱 걸렸구나. 예.
결론부터 말하자면.